둥근 해가 떴습니다. 세상의 모든 힙한 것들.
언니들이 flex 해줄게. 힙하게 flex, 힙하게 flex.
와, 드디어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봉투 주세요.
아, 제대로 저를 하셔야죠.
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다.
고마워.
아이고.
나도 있어.
퇴근해 보겠습니다. <laughs>
2021년 특별 운세를 준비했어요.
네.
와!
아.
푸른 대지에서 외롭게 풀을 뜯는 양이 짝을 만나 무리를 이루는 것과 같은 운수를 만났습니다.
무리래, 무리, 무리.
어머머머머머머! 무리, 자식들, 가족들.
어머, 어머, 어머!
왜요, 왜? 무리 맞잖아요.
어린 양은
<laughs> No.
어려도 좋고 자라도 좋고 늙어도 좋네요.
그러게요.
오.
목마른 천리마가 물을 만났으니 혹자는 바다이거나.
오.
와우. 와우. 대박 나겠네.
아, 살아있네.
와우. <laughs>
아, 제가 또 내년에 계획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좀 그렇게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
네. 오.
몰아치지 않고 잠을 자가면서 밥도 먹으면서 해결하면 잘 이루어지겠죠. 네.
아우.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아유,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기분 좋게 flex백 희망차고 아주
오케이.
네.
씩씩하게 제가 열어봐도 될까요?
갑시다.
가자.
궁금해.
오!
뭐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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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구, 이게 뭐야. 어이구, 이게 뭐야.
짜자잔. 오!
대박. 미쳤다, 진짜. 올해 컬러 레드인데. 짜잔!
와우.
짜잔!
와우.
해인이가 제일 좋아하는 트레이닝복과 ugly shoes.
제가 좋아하는 트레이닝복 저희 입고 좀 편안하게 한번 방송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와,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럼 우리 간만에 추억의 의상 체인지 컷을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그럴까요?
와, 나 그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하나, 둘, 셋. 와! 와! 세상에. 꾸러기 모습 같아졌어요, 지금. 우리 이렇게 의상 체인지 했는데 약간 이 옷에 맞는 포즈 한 번씩 취해볼까요? 그럼 제가 한번 It's 생크림 느낌으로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셋.
셋, 셋, 셋.
러기 러기 꾸러기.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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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반응!
크림 같아.
이렇게 상큼하게 제가 해봤고요.
귀여워.
언니는 약간 포도같이 해주세요.
팡팡 터지는 포도.
아, 팡팡 터지나요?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오! 반응, 반응!
저는 약간 흑임자 느낌으로.
아, 흑임자. 아, 요즘 흑임자
흑임자 스타일로.
너무 좋죠.
유행이에요. 아, 네.
고소하죠.
몸에 좋고 건강에도 좋은.
네.
네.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어머, 섹시해, 섹시해, 섹시해.
어쩜 이렇게 컬러가 예뻐요? 아, 진짜.
되게 역시 러블리 연화님.
아, 정말
여신, 여신!
찬양하라, 연화!
여신!
역시!
우아함의 끝이죠? 아, 너무 우아해요.
<laughs> 아, 진짜.
컬러가 너무 우아해요.
네. 자, 보통 트레이닝복 세트 보면은 아래 위가 좀 둘 다 오버핏이거나 혹은 둘 다
그쵸?
맞아, 맞아, 맞아.
약간 핏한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약간 위에는 살짝 루즈하고 밑에는 약간 살짝 핏돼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독특하기도 하면서 뭔가 여리여리해 보이기도 하고.
저는 이제 이 발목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맞아, 맞아.
조거 팬츠를 입으면 이제 양말을 올려 신어가지고 이제 그 느낌을 이제 더 강조해야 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아, 지금 춤을 추시는 건지 말씀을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약간 되게 많아요, 되게.
역시 아이돌, 예.
근데 이건 발목 립이 굉장히 저는 좋아가지고 양말을 안 올려 신어도 조거 감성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소재도 진짜 사계절 내내 추우면 껴입어도 되고 더우면 요것만 입어도 되고
어우.
맞아, 맞아.
그치, 그치.
면과 폴리에스터를 황금 비율로 섞어가지고 자체 개발한 소재라고 해요.
와우. 와, 진짜?
네.
디자인의 특징은 또 이제 크리에이티브 디자이너 출신인 빠삭한 걸이 하나하나 짚어가도록, 감사합니다.
여신.
하나하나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뒤에 넥라인을 보면 이 해리 테이프 처리를 해가지고 목이 늘어나거나 뒤틀리는 현상을 이제
아우, 예뻐.
오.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또 후드, 특히 중요하잖아요. 후드 집업에 후드 중요하죠.
아, 중요하죠. 핏도
너무
네.
중요하고요.
중요해요.
후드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흐물거리지 않고
아, 그쵸.
딱 각이
네, 각이
요거.
살잖아요. 딱.
사는 이 귀여움,
아, 이거 중요하거든요.
객. 요 객.
각이 잘 잡혀요.
오.
그리고 브랜드의 아이콘이 로고 이렇게 나염으로 되어 있어서 포인트가 돼줘서 밋밋하지 않습니다.
아,
오.
바지는 이렇게 허리 스트링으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요.
네네.
와.
또 이 원단이 텐타 가공, 덤블 워싱, 추가 가공으로 이제 세탁 후에 변형이나 수축 현상을 이제 미리 막아주는,
오. 와, 이거는
오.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진짜
네.
와.
여러분 시선을 밑으로 살짝 내려보세요.
오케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운 신발을 저희가 신고 있는데 그냥 어글리 슈즈의 정석이지 않나 감히 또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진짜 힐을 엄청 많이 신는데 갑자기 운동화 신으니까 땅에 팍 붙은 느낌이 나야
아, 그쵸. 원래 있잖아요, 좀.
그쵸, 맞아요.
되는데 얘는 그렇지가 않은 게 키 높이가 돼 있어.
네. 그니까요.
네, 무려
맞아요, 진짜.
와.
5cm의 굽이 있는데 불구하고 밸런스가 좋아서 안정감이 있어요.
아, 안정감.
운동화 디자인 참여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오.
인솔 제작하는 거를 많이 신어봤어요. 근데 인솔이 굉장히 탄력적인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네요.
오. 오.
그래서 이런 인솔은 진짜 오래 걸어도 편안함이 유지되는 인솔이에요.
탱글탱글.
이 아이가 일명 urban trekker라고 불리워요.
오!
따로 어디 가서 운동하기 좀 힘들 때 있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럴 때 이 아이를 신고 도심 워킹을 즐기는 것도 저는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맞아. 아, 에 정말. 한번 뛰어볼까요?
기차 느낌으로 가는 거. 칙칙폭폭. 한 번만 해주세요. 칙칙폭폭.
아, 또야?
<laughs>
이런 색은 진짜 청바지나 이렇게 가볍게 입을 수 있잖아요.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
맞아요.
하늘색 라인 상큼하게.
넌 상큼당당.
이것도 귀여워.
아, 이거 나야.
아,
오, 그러니까.
이거 나야.
<laughs> 다리가 너무 길어.
포도, 포도.
다리가 너무 길어.
탐나는 걸. 이건 누가 탐내야 될까요?
아, 자. 저처럼 꾸안꾸를 추구하시는 분들, 쉽게 볼 수 없는 뭔가 특별하고 예쁜 컬러의 트레이닝복을 찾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요새.
라일락. 너무 예뻐.
너무 많아요.
네, 그리고 운동화를 신었지만 마치 하이힐을 신은 듯한 그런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들 모두 모두 탐내시길 바랄게요.
180.
오늘의 flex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정말 얻어가는 것이 많은 <laughs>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너무 좋았어요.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정말 예쁘고 유익한 flex템 주세요.
네. 아, <laughs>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